역사의 메아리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로마제국 쇠망사 제51장 아랍인의 정복 Conquests by the Arabs를 살펴보겠습니다. 예언자 무함마드 사후 그의 후계자들이 불과 몇십 년 만에 고대 세계의 두 거대한 제국, 페르시아와 로마를 정복하며 새로운 문명의 지평을 연 시기입니다.
이 장은 단순한 정복의 기록이 아니라 몰락하는 제국들과 부상하는 신앙 사이의 문명 교체를 보여주는 한 폭의 대서사시입니다.
네, 정말 그 역사의 흐름이 아주 급격하게 바뀌는 그런 순간인데요. 632년에 무함마드가 세상을 떠난 직후잖아요. 그때부터 이른바 라시둔 칼리프, 그러니까 정통 칼리프라고 불리는 초기 후계자들이 이끈 팽창이 정말 눈 깜짝할 사이에 일어났죠.
그렇습니다. 불과 한 세대, 몇십 년 만에 페르시아 제국 전체하고요. 또 동로마, 그러니까 비잔티움 제국의 아주 광대한 영토를 손에 넣었으니까요. 근데 여기서 기번이 아주 흥미로운 분석을 내놓습니다. 아랍의 성공 요인을 말이죠. 단순히 그들 내부의 힘, 이것만으로 보지 않는다는 거죠.
아, 그러니까 그들의 어떤 군사력이나 뭐 종교적 열정 이런 것만은 아니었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네, 기번이 특히 강조하는 건 당시 페르시아하고 비잔티움 제국이 정말 극도로 부패하고 지쳐 있었다는 점입니다. 서로 오랜 시간 동안 막 소모적인 전쟁을 벌였잖아요. 그러면서 국력이 거의 바닥난 상태였고 또 내부적으로도 분열이 아주 심각했죠. 아랍인들은 바로 이 약점을 파고들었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아하, 그러니까 상대가 뭐 엄청 강했다기보다는 이미 좀 쓰러져 가던 거인들을 만난 셈이군요. 아, 물론 그래도 칼리드 이븐 알 왈리드 같은 그런 뛰어난 장군들의 역할도 빼놓을 수는 없겠죠. 그 신의 칼이라고 불렸다고 하던데요.
당연하죠. 칼리드의 활약은 특히 동부 전선에서 아주 두드러졌습니다. 안바르, 히라 같은 메소포타미아 지역에서 연이어 승리하고 유프라테스 강변 전투, 그리고 결정적으로 카데시아 전투에서 페르시아 군대를 완전히 격파하면서 수도 크테시폰, 당시 아랍인들은 마다인이라고 불렀는데 거기까지 함락시키죠. 그 이후에는 이제 항구 도시 바스라가 건설되고 정복은 동쪽으로 코라산 지역, 또 옥수스강, 지금의 아무다리아 강 너머까지 계속 확장됩니다.
와, 동쪽뿐만 아니라 서쪽 전선, 그러니까 비잔티움 제국과의 충돌도 정말 격렬했죠. 시리아하고 이집트가 주된 목표였던 것 같고요.
그렇죠. 서쪽 전선에서는 핵심이 바로 야르무크 전투였습니다. 여기서 헤라클리우스 황제가 직접 보낸 비잔티움 대군이 정말 결정적인 패배를 당하면서 사실상 시리아의 운명이 거기서 결정됩니다. 그 이후에는 아므르 이븐 알 아스라는 또 다른 걸출한 장군이 이집트 정복을 이끌게 되죠. 그 전략적 요충지인 펠루시움을 함락시키고 나일강 삼각주의 새로운 이슬람 도시인 푸스타트, 이게 바로 고대 카이로인데요. 이걸 건설하면서 이집트 지배의 기반을 딱 마련하게 됩니다.
아랍의 칼날은 정말 사막의 바람처럼 움직였지만 그 길을 열어준 것은 어떻게 보면 상대방의 쇠퇴와 두려움이었다. 이런 해석이네요. 근데 이렇게 정말 숨가쁘게 진행된 정복의 역사를 저희가 어떻게 알 수 있는 건지 그 기록의 문제도 좀 짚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아, 네. 아주 중요한 지적이십니다. 기번 역시 이 점을 놓치지 않아요. 그는 이렇게 썼죠. 한 세기 동안의 무지 끝에 무슬림 최초의 연대기들은 대부분 구전으로 수집되었다.
한 세기요. 아, 그러니까 100년이나 지난 뒤에야 기록이 본격적으로 이루어졌다는 거네요. 그것도 주로 입에서 입으로 전해지던 이야기를 바탕으로요.
그렇습니다. 이슬람 초기 역사는 사실 상당 부분이 구전 전통에 의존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접하는 기록들은 사건 발생 당시의 어떤 생생한 모습 그대로라기보다는 좀 후대의 기억이나 관점 속에서 재구성된 뭐랄까 전설과 실제 사건이 좀 뒤섞여 있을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기번의 표현을 빌리자면 그들의 연대기는 후대의 기억 속에서 재구성된 전설과 현실의 혼합이었습니다.
허허. 그렇다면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영웅담이나 아주 극적인 사건들 중에 일부는 후대에 좀 덧붙여졌거나 각색되었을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 게다가 전쟁의 당사자였던 그리스 측, 그러니까 비잔티움 기록하고 또 아랍 측 기록 모두 각자의 입장에서 사실을 좀 왜곡하거나 자신들에게 유리하게 기술하는 그런 경향이 뚜렷하거든요. 그래서 어느 한쪽의 기록만 그냥 믿어서는 전체 그림을 보기가 좀 어렵죠. 역사가로서 기번은 이런 사료의 한계를 명확히 인지하고 양쪽 기록을 아주 비판적으로 검토하려고 했습니다.
네. 이런 사료의 한계를 좀 염두에 두고 다시 페르시아 전선으로 돌아가 보죠. 아까 말씀하신 카데시아나 네하반드 같은 결정적인 전투에서 페르시아 군대가 왜 그렇게 좀 허무하게 무너졌는지 기번은 단순히 군사적인 열세 말고 다른 요인을 지적했던 것 같아요.
맞습니다. 기번은 페르시아인들의 그 심리 상태에 주목합니다. 그는 이렇게 기술했어요. 도망치는 페르시아인들은 그들의 종교와 제국의 마지막 날이 임박했다는 믿음에 사로잡혔다.
종교와 제국의 마지막 날이 임박했다는 믿음. 아, 그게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인가요? 좀 더 설명해 주시겠어요?
당시 페르시아의 국교가 조로아스터교였잖아요. 이 조로아스터교에는 일종의 그 운명론적이고 또 종말론적인 세계관이 있었습니다. 뭐 세상의 종말이라던가 구원자에 대한 예언 같은 것들이죠. 그런데 아랍인들의 침공이 거세지니까 많은 페르시아인들이 바로 지금이 그 예언에서 말하는 제국의 종말기다 이렇게 믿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신의 뜻이나 어떤 정해진 운명 때문에 우리는 어차피 질 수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했다는 거군요.
네, 그런 측면이 아주 강합니다. 물론 지도층의 배신이나 비겁함도 큰 문제였지만 병사들 사이에서 이런 패배주의적인 분위기가 만연했던 거죠.
기번의 통찰처럼 종교적 예언은 패배의 자기 암시가 되었고 칼보다 먼저 마음이 무너졌습니다. 이런 심리적인 붕괴가 카데시아 전투나 또 승리 중의 승리라고 불리는 네하반데 전투에서 페르시아 제국이 정말 결정적으로 패배하는 중요한 요인이 되었다. 이렇게 기번은 분석하고 있습니다.
와, 정말 흥미로운 분석이네요. 전쟁의 승패가 단순히 뭐 병력수나 무기 같은 그런 물질적인 요소에만 달린 게 아니라는 걸 여실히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자, 이제 그럼 서쪽 전선인 시리아와 이집트 정복을 조금 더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아까 잠깐 언급했던 야르무크 전투는요, 그야말로 비잔티움 제국에게는 정말 악몽과도 같은 패배였습니다. 수만 명의 병사들이 전사하거나 포로로 잡혔고요. 이 소식을 들은 헤라클리우스 황제는 정말 깊은 실의에 빠져서 시리아를 영원히 떠나게 됩니다.
제국의 아주 중요한 심장부였던 시리아를 그렇게 그냥 상실했으니 그 충격이 정말 엄청났겠네요. 그 후 이집트 정복은 어떻게 진행되었나요?
아무르 이븐 알 아스크가 이끄는 아랍군은 비교적 소규모 병력으로 이집트 침공을 시작했어요. 하지만 정말 거침없이 진격해서 국경 요새인 펠루시움을 한 30일간의 공성전 끝에 함락시킵니다. 그리고 나일강을 따라서 쭉 남하하면서 옛 수도 멤피스 근처에 새로운 군사 거점이자 행정 중심지인 푸스타트를 건설하죠.
푸스타트. 아, 이게 나중에 카이로의 모체가 되는 그 도시인가요?
맞습니다. 바로 그 도시입니다. 기번은 이 과정을 이렇게 묘사합니다. 사막의 민족은 나일강의 비옥한 땅 위에 새로운 신앙의 도시를 세웠습니다. 이게 단순히 군사적인 점령을 넘어서 이집트라는 아주 고대 문명의 중심지에 이슬람이라는 새로운 문명이 뿌리내리기 시작했다는 걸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그런 대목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집트의 정복 과정에서 또 빼놓을 수 없는 이야기가 바로 그 알렉산드리아 도서관 방화 사건이죠. 워낙 유명한 이야기라서 많은 분들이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요.
네, 정말 아주 유명하고 또 동시에 논란이 많은 이야기입니다. 전승에 따르면요, 아무르가 알렉산드리아를 점령한 후에 그 도서관에 있는 엄청난 장서들을 어떻게 처리할지 칼리프 우마르에게 물었다고 합니다. 그러자 우마르가 뭐 이런 식으로 답했다고 전해지죠. 만약 이 그리스인들의 기록들이 신의 책, 즉 코란과 일치한다면 그것들은 쓸모가 없다. 만약 일치하지 않는다면 그것들은 해롭다. 그러니 없애버려라.
와, 정말 극단적인 논리네요. 코란 외에는 어떤 지식도 필요 없다, 용납하지 않겠다, 뭐 이런. 그래서 결국 그 방대한 장서들이 전부 불태워졌다는 건가요?
네, 전승에 따르면 그렇습니다. 당시 알렉산드리아에 있던 요한네스 필로포누스라는 학자가 제발 책들을 보존해달라고 간청했지만 소용이 없었고 그 책들이 무려 4,000개나 되는 도시의 목욕탕을 6개월 동안이나 데우는 땔감으로 사용되었다고 합니다. 그 양이 정말 어마어마했겠죠.
아, 상상만 해도 끔찍한데요. 그 인류 지성의 보고가 그렇게 사라졌다니.
근데 이 이야기가 역사적인 사실로 받아들여지나요? 좀 의심스러운데요.
아, 맞습니다. 기번을 포함해서 많은 역사가들이 사실 이 이야기에 대해서는 상당히 회의적입니다. 왜냐하면요, 이 이야기가 기록으로 처음 등장하는 것이 사건 발생 시점으로부터 무려 6세기, 그러니까 600년이나 지난 후이기 때문이에요. 초기에 쓰인 이슬람 기록이나 동시대 비잔티움 기록 어디에도 이런 언급이 전혀 없습니다.
600년 뒤에 갑자기 나타난 이야기라면 글쎄요, 신빙성이 좀 떨어질 수밖에 없겠네요.
네, 그렇죠. 기번도 명확히 지적합니다. 이 이야기는 6세기 뒤의 전승이지만 진실 여부를 떠나 지식과 신앙의 충돌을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어쩌면 후대의 이슬람 역사가나 혹은 반대로 이슬람을 비판하려던 기독교 측에서 만들어낸 이야기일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겠죠. 하지만 사실 여부와는 별개로 이 이야기가 가지는 상징성만큼은 정말 매우 강렬합니다.
네, 기번의 말처럼 불타는 도서관은 단지 종이의 재가 아니라 고대 세계의 기억이 사라지는 순간이었습니다. 라는 구절은 정말 지식과 어떤 광신 사이의 그 긴장 관계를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동쪽으로는 옥수스강 유역까지, 또 서쪽으로는 이집트까지 불과 10여 년이라는 정말 짧은 기간 동안 아랍인들은 상상하기 어려울 정도의 광대한 영토를 정복했습니다.
정말이지 세계사의 흐름을 완전히 바꿔놓은 그런 대사건입니다. 이 정복이 가지는 역사적 의미를 좀 더 정리해볼 필요가 있겠어요.
우선 이 정복은 동양과 서양, 그리고 이슬람 세계와 기독교 세계 사이의 경계를 완전히 새롭게 설정했습니다. 특히 아까 언급했던 야르무크 전투하고 네하반드 전투는 각각 승리 중의 승리로 불리면서 서쪽의 비잔티움과 동쪽의 페르시아 제국의 패권을 종식시키고 새로운 이슬람 제국의 시대를 열었음을 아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사건들이죠.
기존의 그 거대한 제국들이 무너지고 그 자리에 완전히 새로운 문명이 들어섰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그렇습니다. 기번은 이걸 한 시대의 몰락이 또 다른 신의 서문이 되었습니다. 라고 아주 멋지게 표현합니다. 로마법이라든지 페르시아의 그 발달된 관료제 같은 기존의 통치 시스템 대신에요. 이슬람 초기에는 구전으로 전승되던 예언자의 가르침과 또 강력한 신앙 공동체 의식이 새로운 사회 질서의 근간이 되었습니다.
아, 그러니까 법이나 어떤 제도보다는 신앙과 공동체적인 유대가 사회를 움직이는 더 중요한 원리가 되었다. 이 점이 참 인상적이네요.
네, 그런 의미에서 기번은 이 정복을 단순히 군사적인 사건으로만 보지 않습니다. 그는 최종적으로 이렇게 결론을 내려요. 이 정복은 단순한 군사적 사건이 아니라 신념이 제국을 이기는 순간이었습니다.
물론 그 신념이라는 것이 때로는 아까 알렉산드리아 도서관 이야기처럼 좀 배타적이거나 파괴적인 모습으로 나타날 수도 있다는 점까지 함께 보여주면서 말이죠.
결국 기번을 통해서 우리는 이 아랍인의 정복이라는 거대한 역사적 사건 속에서 제국의 흥망성쇠, 또 종교와 신념의 힘, 문명의 충돌과 교체 같은 인류 역사의 아주 보편적인 주제들을 읽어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로마제국 쇠망사 제51장 아랍인의 정복을 마칩니다. 칼리프들의 깃발 아래에 일어난 새로운 제국은 페르시아의 불과 로마의 대리석 위에 신앙의 문명을 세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 거대한 정복의 충격을 맞은 비잔티움의 황제들과 기독교의 운명을 이어서 살펴보겠습니다.